가을에 알록달록한 설렘, 겨울에 포근한 설렘, 365일 내내 가득 설렘을 느낄 수 있는 곡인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다 라고 하셨어요. 사실 이게 겨울의 이미지와 굉장히 잘 맞는다고 생각해서 제가 겨울에 내자고 했었는데 또 봄에 들으니까 봄에도 어울리는 노래인 것 같아요. 이거 정말 이 포인트를 잘 집어내신 분은 정말 똑똑. 그리고 또 초동 74만 돌파했다고 합니다. 와, 무슨 조회수 오르는 것처럼 이 앨범이 자꾸 판매가 되니까 저는 사실 진짜 너무 얼떨떨하고 약간 이제 약간 부담스러워요, <laughs> 여러분. 근데 뭔가 제가 진짜 더 큰 사랑에 진짜 보답하도록 할게요. 정말 감사하고 74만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 기분 이어서 다음 곡 들어볼게요. 프라이버시 들어드릴게요.
이제부터는 너도 날 privacy. Hold me close and don't let me go. 난 너의 끝까지 알고 싶다고 don't hide it.
자, 앞에 들어보신 곡들과 조금 다른 느낌이죠. 뭔가 저는 개인적으로 출근할 때, 뭔가 하기 싫은 걸 할 때, 약간 우울할 때 기분 전환용으로 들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 곡 같은 경우는 Delight의 연결, 브릿지가 뭔가 다리 같은 역할을 해주는 곡이에요. Delight의 앨범 색깔을 가져오면서 약간 밤비 앨범의 이런 보컬에 치중되어 있는 곡들로 이어지는 그런 다리 역할을 합니다. 바래다 줄게와 가사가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른 것 같은데 두 곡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약간 바래다 줄게는 약간 자신이 없어요. 약간 뭔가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얘기를 하는 느낌이잖아요. 뭐 네 남자 아니지만 뭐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 프라이버시는 애초에 너는 내 거다라고 꽉 집어놔요, 그냥. 그래서 go 난 너의 끝까지 후 go라는 그 단어를 참 쓰기가 웬만한 자신감 없는 사람은 쓸 수가 없어요. Go, 난 너한테 직진한다 라는, 뭔가 프라이버시는 조금 더 이제 자신감 있는 사람이 얘기하는 느낌이죠. 문득에서 밤비 들을 때 할 자세를 알려줬었는데 프라이버시는 어떤 자세로 들으면 좋을까요? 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두 손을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서 들으면 출근하실 때, 그러면 출근하기 힘들고 지치고 하기 싫더라도 그래, 오늘도 열심히 살아봐야겠다 라고 딱 생각이 들 수 있는 앨범인 것 같고, 노래인 것 같고, 또 그냥 집에서 나왔을 때 이어폰으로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지하철역이나 버스를 타러 간다던가 그럴 때 그냥 귀에 꽂고 이렇게 나오면서 내가 자연을 느끼면서 걸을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백현이 곡별 캐 해석이 뭐예요? 캐릭터 해석. 아, 뭐야, 당신 나의 셰익스피어라고 했는데 <laughs> 저는 그냥 느낌대로 얘기하는 것 뿐입니다. 다음 곡 들어볼게요.
You make me feel so high, babe. Then crash me to the ground, babe. 사랑을 난 잘 못하는데 너무 사랑해. 쉽게 무너져, babe. 저 끝이 보여. I cry for love, babe. You got me 널 잡고 싶어.
야, 이제 우리 에리들이라면 이제는 익숙한 이름 런던 노이즈 분들이 작업해주신 곡입니다. 서툴고 아픈 사랑을 모노로그 형식으로 이렇게 담아봤어요. 뭔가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오래된 연인과 함께 있을 때 너무 익숙해져서 이 사람의 뭔가 조금 친구들이랑도 더 시간 보내고 싶고, 아이고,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사랑이 약간 의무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자꾸 들면서 헤어짐을 결단했는데 이제는 너무 친구같이 느껴져서 그러면 안 되지만, 그게 제일 소중한 거지만 그렇게 헤어졌는데 계속해서 내가 친구들이랑 뭐 더 재밌는 데로 가고 놀고 막 그래도 별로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내 마음에 큰 자리가 없어진 기분을 느끼면서 후회를 하는 감정을 조금 담은 그런 곡이에요. Cry for Love 무대를 하게 된다면 어떤 의상과 분위기로 무대를 하고 싶나요? <clears throat> 저는 이것도 약간 좀 이렇게 셔츠 같은 거나 넥타이 같은 거나 약간 풀어 헤치고 약간 터벅터벅 걸으면서 길거리를 거닐면서 좀 노래를 부르고 싶어요. 뭔가 무언가를 그리워하고 나의 잘못된 선택에 있어서 후회를 받는 상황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네. 헤어지지 말자 백현아. 안 헤어져요. 후회곡이네. 와, 너무 좋아. 왜 후회하는 게 너무 좋아요?
CD 몸에 안 좋아. 아련하게 젖은 셔츠. 셔츠 넥타이 나 죽이려고? 백현이가 없으면 그런 느낌일 것 같아. 아, 아니에요. 벌레 싫어, 백현이. 맞아요. 벌레가 어떻게 보였지? 그러니까 풀어 헤치다니. 끄야 풀어 헤치고? 풀어 헤쳐? 와, 풀어 헤쳐 점점점. 그러니까 풀어 헤친다는 게 전체 막 이렇게 다 풀어 헤친다는 게 아니라 조금만. 여러분들이 아주 그냥 옛날에 데뷔 초 때는 막 이렇게 막 이런 거에 대해서 <laughs> 별로 목숨을 안 걸었는데 이제는 막 같이 나이가 들다 보니까 목숨을 걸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레드카드 퇴장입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수록곡들을 만나봤는데요. 정말 반응들이 다 좋아하는 곡들이 제각각이어서 저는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사람의 입맛은 누구나 다 다르다 보니까 그래도 이번에 앨범 준비한 보람이 되게 드는 그런 것 같아요. 좋습니다. 에리들 주전 미쳐. 워후. <laughs> 네. 아쉽다. 아쉽다고요? <laughs> 다 풀어 안 헤쳐서? <laughs> 오케이. 러브샷 종인 슈트 입자. 저기요. <laughs> 그건 종인이만 소화가 가능한 옷이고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제 완곡을 듣기까지는 25분 정도 남은 시점인데, 이 마음을 우리 에리들의 메시지를 읽으면서 조금 진정시켜볼까 합니다. 저희 앨범을 기다리는 마음을 담아 밤비 이행시를 보내주셨다고 해요. 우리 에리들 또 센스로 유명하잖아요. 난리가 나잖아요. 기대가 많이 되는데 몇 가지 읽어보도록 할게요. 밤, 밤비, 솔직히 비추야. 응? 비, 비, 비 오든 안 오든 무조건 추천. 아, 비추가 그 내리는 비. 그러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냥 본인만 아는 <laughs> 내용인 걸로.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자, 다음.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laughs> 밤, 밤바라 밤바라 밤, 비, 비비리 밥 피코. <laughs> 이분 센스가 백현급이네요. 좋습니다. 다음 노란색. 밤, 밤하늘의 별과도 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빛날 백현이의 30대. 오. 이분은 약간 평소에 책을 많이 읽으시는 분인 것 같고 약간 조용히 되게 참하고 예쁘신 분인 것 같아요.
맞아요. 30대는 더 빛날 거니까 여러분들 진짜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밤, 밤비, 오케이. 이런 밤비라면 백현아 나 비 맞으면 박대기 기자가 되어도 괜찮아. <laughs> 감사합니다. 비 너무 맞지 말아요. 요즘 비 맞으면 별로 안 좋으니까. 자, 또 읽어볼게요. 너무 재밌다. 밤, 밤을 셀 수 없이 지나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되는 날에는 비도 눈도 바람도 내리지 않고 날씨가 포근히 우리를 감싸주는 날일 거야. 항상 기다릴게. 사랑해. 와, 이렇게 또 장문의 편지를 적어줬어요. 셀 수 없는 밤과 별을 지나 우리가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의 말을 또 인용해서 이렇게 써주셨는데 감사합니다. 기다릴게. 일단은 여러분들이 진짜 기다리고 백현아 나 기다렸어 하는 건 믿을게요. 기다릴게 믿지 않을게요. 여러분들 힘들면 잠깐 어디 갔다 와도 돼요. 어차피 다시 오면 어차피 나 다시 좋아하게 돼 있으니까 잠깐 쉬다 와요. 밤! 밤비 뮤직비디오 찍느라 너무 고생했어. 백현아 그래도 비는 맞지 말자. 수건 들고 쫓아갈 뻔했어. <laughs> 이날 수건을 진짜 많이 썼고 일단 여러분들이 수건을 한 장씩 갖다 주면 74만 개가 되겠네요. <laughs> 수건으로 집을 만들어도 되겠어요. <laughs> 근데 <laughs> 또 하나 더 읽어볼게요. 밤. 밤에 왜 태양이 안 뜨는 줄 알아? 달빛에 비치는 백현이 외모에 태양이 이미 자기가 뜬 줄 알고. <laughs> 그렇구나. 이건 어떻게 리액션을 해야 될까요? 밤에 태양이 안 뜨는 이유. 이거는 제가 요즘에 너튜브로 요즘 우주에 대해서 되게 많이 보고 있거든요. <laughs> 그걸 보시면 더 이해가 갈 것 같아요. 아, 저는 이런 거 이제 낯간지러워서 못 읽겠어요. 여러분들 이거 알면서 계속 보내는 것 같아. 하나만 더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밤비 뮤비 티저만으로 우심방 좌심방 합쳐져서 제 심장 원룸 됐는데 <laughs> 비용 청구해도 되나요? 셀카로 받을게요. <laughs> 셀카는 뭐 언제든지 드리죠. 근데 진짜 여러분들 뮤비 티저만 보고 이러면 어떡해요. 뮤비 나오면 진짜 이거는 엘리베이터까지 그냥 확장공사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원룸이 아니라 확장공사 들어가는 거예요. 화장실까지 원룸이 되는 거야, 다 같이. 아무튼 이제 사실은 우리 에리들을 위해서 기발하고 또 재밌게 저도 이제 화답을 해야 되는데 진짜 어려워요. 이 밤비 여러분들 진짜 어려웠을 것 같아요. 밤은 제가 일단 생각을 좀 해볼게요.
Tinulungan na di kwa, adi vote.
야, 어렵다.
Adi nabate yan.
뭐지?
Nabate. 2,400.
야, 어렵다. <laughs> 여러분들 패스! <laughs> 이거는 제가 이따가 V앱 할 때 또 생각나면 말씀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밤바라 밤바라 밤 비비디 비비비 뭐 이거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이제 또 뭐 음원과 뮤직비디오 공개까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슬슬 이제 V LIVE도 마무리를 해야 할 시간이 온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방송하면서 뭔가 와, 내가 여러분들에게 곡 하나하나 진짜 뭐 캐해석 장난 아니다라고 해주셨잖아요. 근데 진짜 내가 내 이번 앨범을 많이 들어보고 많이 연구하고 또 열심히 준비를 했구나라는 생각이 또 한 번 들었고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앨범 뭐 초동 돌파하는 걸 보면서 내가 정말 생각보다 많은 사랑을 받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더 행복했고 더 뿌듯했고 뭐 더 든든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이 진짜 생각보다 기다린다는 말을 많이 해주시는구나 라고 하면서 아까 제가 막 기다린다는 말 믿지